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노바이오 트리트먼트 에센스 특별 기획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노바기 피부과 전문의가 직접 만든 에센스라서 더욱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가는데요. 생기 있고 활력 있는 피부로 완성시켜주는 천연 복합 성분인 레스멜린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나 함유된 에센스로 지친 피부를 충전시켜 광채 피부로 가꾸어주는데요. 에센스의 제형은 살구빛 워터 제형에 산뜻하고 촉촉하게 발리면서 피부에 광채가 나는데요. 이번엔 마스크팩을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시트 입구를 열고 바노바이오 트리트먼트 에센스를 충분히 적셔둔 뒤 얼굴에 붙이면 더욱더 큰 효과를 느끼실 수 있고요. 은은한 향기에 열한 가지 화학성분 무첨가로 피부에 전혀 자극이 없는 안전한 에센스이고요. 안티에이징부터 미백, 보습, 피부결 개선까지 한 번에 케어해주는 똑똑한 퍼스트 에센스 바노바이오 트리트먼트 에센스입니다.